1. 천제 부츠 비교.
오늘 테스트 내용은 신발 테스트. 신발만 바꿨을 때 어떤 신발이 셀까? 물론 템 조합에 따라서, 특히 상대하는 몬스터에 따라서 다른 결과값이 나올 수가 있지만 일단 참고용으로 감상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기본 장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정으로 할 거는 디멘션즈 크라운, 승리 날개기, 해피벌룬, 화염돼지, 룬 아머, 또 디멘션즈 무기, 그리고 매드바니 LT, 해적선장의 코트, 예, 부츠는 바꿀 거고요. 오른쪽은 그레이울프 치치작, 그리고 맹독 반지 이렇게 돼 있고, 뒷판은 천재 의상 세트과 메가블리츠, 인피니티, 풀페니, 맥시멈 맘모스가 세팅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거 참고만 하시고요. 처음으로 소개드릴 부츠는 초원의 룬 부츠입니다. 예, 발문 부츠라고 하는 초원 부츠인데요. 발문 부츠는 이 힘 3으로 올라가는 피어택 50은 똑같습니다. 어떤 부츠를 쓰더라도. 화염은 근딜 쪽이 쓰기 괜찮고, 얼음 부츠는 원딜이 쓰기 괜찮고, 초원은 특히 멸화격 쓰는 인퀴지터나 드래고닉 브레스, 드래곤나이트가 즐겨 쓰는 부츠지만 다른 직업도 HP량을 올려서 안정성을 이끌어내고 또한 모든 크기 적 데미지를 올려줌으로 해서 증댐 밸런스를 맞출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부츠거든요. 일단 초원의 룬 부츠 데미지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3억 7,400만, 3억 7,400만. 자, 3억 7,400만이 나옵니다. 그 다음 부츠, 화염의 룬 부츠. 화염 부츠는 이번에 치명작입니다. 예, 인챈트가 힘작이 아니고 힘작으로 썼을 때에 비해서 데미지가 높거나 낮을 수도 있는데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 화염의 룬 부츠는 이제 근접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근접 데미지가 좀 부족한 직업군들이 쓸만한 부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화염의 룬 부츠 테스트 3억 9,200만, 3억 9,200만. 그 다음 부츠 딤 글레이시아 부츠. 딤 글레이시아 부츠는 장점이 초부처럼 범용성입니다. 특히 딤 글레이시아 부츠 같은 경우는 범용성 중에서도 괜찮아요. 왜냐면 어떤 직업이든 상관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증댐이 피어택으로 증댐을 맞춘 게 아니고 바로 깡어택과 그리고 이 뱀신의 영광에 보면 종족 데미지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종족 데미지를 다른 데서 많이 못 땡긴 경우에 증가폭을 많이 맞출 수가 있는 부츠인데요. 이 딤 글레이시아 부츠 원딜, 근딜, 크리뎀, 마법을 제외한 모든 유형의 캐릭터들이 쓸 수가 있는 부츠고, 그건 초부랑 마찬가지죠. 그러나 초부보다는 생존에선 좀 떨어진다는 거 때려보겠습니다. 딤 글레이시아 부츠 3억 7,200만. 자, 쉐크랑 호크는 높게 나오는데 천재는 오히려 조금 떨어지네요. 3억 7,200만. 초부보다 조금 더 떨어졌어요. 200만 떨어졌습니다. 200만. 거의 초부랑 비슷한 데미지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선악 부츠.
선악의 부츠는 보통 세트로 착용을 하지만 선악을 쓰다가 부츠를 나중에 바꿔도 되는지 이걸 물어보신 분들이 있거든요. 선악 부츠는 3세트를 착용했을 때 완전판이 되지만 선악 부츠의 장점은 있습니다. 초부처럼 생존이 좋아요. 마법 저항과 물리 저항이 50씩이나 올라가기 때문에 심층 1층에서는 초부보다 오히려 더 안정적인 사냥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충분한데 좀 아프다 이럴 때는 부츠를 일단 선악 부츠 써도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딜 차이가 중요하겠죠? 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악 부츠로 딜 테스트. 3억 3,800만. 데미지는 좀 떨어지죠. 생존은 좋지만 데미지는 제법 많이 떨어지는 모습. 3억 3,800만이라는 데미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렌저님께서 선악 세트를 좀 빌려주셨어요. 디멘션즈 맞추려면 평판이 필요하고 내가 자력으로 평판을 올릴 때 선악 세트가 과연 데미지가 많이 떨어지지 않는 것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선악 3셋을 끼고 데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 원래 장비 데미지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억 400만. 3억 400만. 그러니까 선악도 데미지가 디멘션 대비해서 떨어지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재할 때 확실히 선악 3셋이 그 디멘션즈 가기 전에 거쳐가기 괜찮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대파기가 좀 힘들어서 그런 단점이 있죠.
2. 섀도우 크로스 부츠 비교.
자, 이번엔 섀도우 크로스입니다. 예, 아까 천재랑 비슷하고요. 뒷판은 동일하고요. 이제 길클셋으로 바꿨습니다. 의상은. 그리고 아까랑 동일한 순서로 확인해 볼게요. 초원의 부츠부터. 예, 초부 갑니다. 초부 데미지 독신 갑니다. 4억 5,400, 4억 5,400 나오고 있습니다. 디멘션즈 노인첸이에요. A등급 4억 5,400. 이번엔 화염의 룬부츠 갑니다. 4억 6천, 4억 6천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딤부츠, 딤글레이시아 부츠 4억 7,500만, 4억 7,500만. 자, 부츠 중에 지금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딤글레이시아 부츠가. 아까 천재는 초부랑 비슷한 데미지가 나왔는데 왜 쉐크가 이렇게 높게 데미지가 나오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이 깡어택이 증가하는 이걸 무시를 못하는 것 같아요, 쉐크는. 그리고 일단 피어택보다도 모종 데미지를 땡기는 게 쉐크는 딜량 증가폭이 좀 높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마 이 캐릭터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참고사항으로 윈드호크도 딤글레이시아 부츠가 제일 잘 나왔어요. 윈드호크도 마찬가지로 그 얼리밋이라는 효과 때문에 깡어택이 늘어났을 때 그 증가폭이 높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이 되고요. 딤글레이시아 부츠가 가장 많은 데미지 4억 7,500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선악 부츠, 부츠만 바꾸는 겁니다. 지금 이 세팅에서 선악 부츠 4억 800만.
그러면 대망의 진노 부츠, 세트 옵션 없이 부츠로도 쓸만할 것인가, 그거를 테스트하는 거거든요. 자, 진노 부츠 가겠습니다. 진노 부츠 A등급 3억 9,100만. 자, 진노가 꼴등. 설화부츠 갑시다. 예, 설화부츠. 설화부츠가 12강까지 하시는 분들 가끔 있는데, 설화부츠가 선악처럼 방어력도 괜찮고 랩제가 210입니다. 제일 낮아요. 어떤 캐릭터든 돌려쓰기 괜찮기 때문에 설화부츠 12강을 해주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설화의 부츠 12강 피지컬 포스가 되어 있고요. 오버파워 터지면 안 돼요. 오버파워 안 터진 데미지로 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설화의 부츠 3억 9,100만. 3억 9,100만이면 진노랑 동일합니다. 진노가 지금 3억 9,100만이거든요. 진노와 동일한 지금 데미지가 나오고 있어요. 12강이면 디펜스랑 저항치가 엄청나게 붙어요. 여기 보면 저항이 50에 10에 10에 10, 총 80이 붙어. 그러니까 선악 부츠보다 더 방어력이 좋아요. 디펜스까지 붙기 때문에. 가성비는 설화가 진짜 갑이다. 설화 쓰다가 초부, 화부, 딘부 뭐 이런 걸로 바꾸잖아요. 그랬을 때 데미지 증가폭이 요 정도 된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네. 자, 데미지가 지금 4억 7,500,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데 선악 세트를 쳐보겠습니다. 선악 3세트. 선악, 투구, 부츠. 네, 선악 세트 데미지 한번 볼게요. 4억 500. 선악이 조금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보이타타 디멘션즈 세팅보다는 좀 떨어졌어요. 근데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 선악 투구의 장점이라고 하면 물리저항치죠. 여기 물리저항이 50 붙어서 좀 튼튼해집니다. 물몸 쉐크가 조금 덜 물몸이 돼요. 그런 또 장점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니까. 데미지가 낮다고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씩 보면. 방어구는 딜이 가장 좋지만 생존도 무시는 못하거든. 그러니까 초부나 선악 같은 경우는 방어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유념해 두시면 좋겠고요. 여기다 이제 디멘션즈 무기를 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악 3세트 끼다가 디멘션즈 무기만 꼈을 때 데미지 요게 괜찮다고 하지 않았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5억? 오, 그러네. 이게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오네요. 선악 투구에 선악 부츠에 dimension 무기, 요 스킬 증댐이 많이 붙어가지고 이게 가장 높은 데미지가 나오네요. 선악 투구, 선악 부츠에 dimension만 무기로 바뀌었을 때. 디멘션즈가 진짜 쉐크 무기가 진짜 깡패긴 깡패다. <laughs> 데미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츠별로 쉐크, 천재 두 가지 크리 캐릭터인데 조금 계열이 달라요. 이제 어택 증가 버프를 가지고 있는 쉐크와 그렇지 않은 천재와 부츠, 여러분들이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테스트 영상은 여러분들의 지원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저도 모든 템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제 템이 있는 거에서 여러분들의 템을 추가해서 이렇게 유용하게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도렌저님, 세이엔님, 송기영님 장비임대 감사합니다.
그럼 과연 이제 여러분들 부츠 선택할 때 좀 도움이 되시리라 봐요. 내가 과연 신발을 어떤 걸 바꿔야 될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저번도 생각했지만 딤글레시아 부츠의 재발견. 아직까지는 마공은 솔직히 타락신음이 나와가지고 타락신음이 지존 먹고 있지만 물공은 아직 그렇게 끝판 신발이라는 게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아직도 그러니까 발목 부츠를 쓰고 있는 거지. 여기서 테스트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